오늘의 영상은 과연 오버로드는 4기가 나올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충분히 나올만하다입니다. 오버로드는 원작인 소설의 내용으로 애니를 만드는데 애니 기준으로 1기는 소설 분량 1권에서부터 3권을, 2기는 4권에서부터 6권의 분량을, 3기는 7권에서부터 9권의 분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4기가 나온다면 10권에서부터 12권의 내용으로 만들어질 텐데 현재 오버로드는 13권까지 나왔으며 4기가 나올 분량은 충분합니다. 애니를 만들 때 비용 부분도 중요한데 그럼 제작 비용은 충분히 벌었느냐? 후속작이 만들어질 때 가장 중요한 건 BD의 판매량이라 할 수 있는데 오버로드 3기의 경우 판매량은 현재 7,000장가량 판매되었습니다. 7,000장이면 많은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자면 오버로드 1기 기준 약 만장, 2기 기준 약 6,000장이 판매되었습니다. 에이, 그럼 평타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버로드의 BD 경우 2기부터 가격을 1기의 2배로 올렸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판매량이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애니의 손익분기점은 4,000장에서부터 5,000장이라고들 하는데 이번 오버로드 3기의 퀄리티를 고려했을 때 엄청난 성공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특히 검은 산양이 나올 때 연출은 정말... 그리고 이번 3기가 끝날 때 And Story Goes On이라는 연출이 나오는데 해석하면 이야기는 계속된다, 그냥 열린 결말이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방영분도 충분하고 예산적인 면에서 성공을 거뒀으니 5기는 몰라도 4기까지는 무난히 나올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